5번. 일단은 저 두 직선부터 그려봅시다. 그리고 일단은 너네가 그래도 저 두 직선이 수직인 거 정도는 바로 알겠지? 아니 뭐야? 왜 여기서 끊겨? 요렇게까지 가져가 보자. 요렇게까지 가져가 보면 여기가 지금 4가 될 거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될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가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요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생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요렇게 완벽하다. 그러고 나서 아무래도 이제 요 지점이 0,2가 되겠지? 0,2가 될 거고, 내가 그냥 y는 2를 한번 이렇게 그려놔 볼게. 그럼 그랬을 때 우리가 이런 것도 알 수 있다. 여기가 만약에 0,2라면 여기는 당연히 3,2가 될 거야. 왜 그러냐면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대칭인 점들의 x좌표의 합은 어떠니까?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마일이랑 4 더하면 3, 여기랑 여기 더해도 3이 나와야 되니까 뭐 이제 이런 것까지도. 그 다음 문제에서 뭐 ABC를 좀 정확하게 써줘야 되는구나. 지금 여기를 A, 내가 여기를 B, 여기를 C 이렇게 잡을게. 그럼 그랬을 때 점 Q는 PBC의 무게중심이다. 근데 P는 어디 있는데? 1사분면 위에 점 P인데 삼각형 PBC는 ABC의 넓이의 3배이다. 그럼 BC를 공유하잖아. BC를 이렇게 공유하고 있으니까 높이가 3배인데 1사분면 쪽이니까 내가 Y는 몇을 그려야 되겠어? Y는 6을 그리면 되겠지, 이렇게? Y는 6을 그리고 1사분면 위에 어딘가 이렇게 P가 있을 거다. 그럼 이제 얘는 몇 컴마 몇 컴마인지 X좌표가 몇인지 모르지만 6이다. 이렇게 되겠지? Y좌표는. 그 다음에 점 Q는 외접원 위의 점인데 어찌됐든 지금 요 점이랑 요 점이랑 요 점의 무게중심의 Y좌표는 2가 돼야 되고 원 위의 점 중에 Y좌표가 2인 점은 이렇게 두 개가 있겠지. 그치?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고 1사분면 위에 있는 점 P라 그랬으니까 요 지점이 P가 되겠네. 됐어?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여기 X좌표도 6이 나올 거고, 그래서 이제 문제를 읽었을 때 요 정도 상황은 기본이 아닐까라는 게 내 생각. 그림도 거의 정확하긴 하네.
됐지? 그래서 이제 여기가 무게중심이 되는 거고. 그래서 문제를 해석을 할 때 이제 이러한 것들까지도 미리 해석을 해두면 당연히 문제에서는 그런 것들을 물을 수밖에 없어. L1, L2 수직인 거 맞지? 점 Q의 Y좌표는, 아이고 잠깐만, 아이고 이런, 수정을 좀 할 필요가 있겠네요. 여기가 P가 아니라 여기가 Q구나. 점 Q의 Y좌표는 2고 점 P의 X좌표랑 Y좌표의 합은 10이 아니라 12가 되겠지. 그래서 경리야 이렇게 됐지? 그래서 사실은 이제 문제에서 처음 파악을 못해도 좋지만 우리가 최소한 이러한 점들은 파악을 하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요만큼이 y는 마이너스 2였으니 y는 잠시만요. 여기가 y는 마이너스 2였으니 y는 2 정도도 뭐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자. 뭐 그렇게까지 해서 챙길 것들을 잘 챙겨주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